총정리 5부 전 세계의 성경학자들에게 2부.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류 역사 7000년 동안 자신이 어떤 사역을 할 것인지에 대한 예언을 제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렸기에 주님께서 7000년의 끝인 백보좌 심판을 이야기하신 내용마저 7년 환란 끝에 주님의 재림 이야기에 끼워 넣었던 것입니다. 다음의 성구가 제자들이 주님의 재림 이야기라고 착각한 백보좌 심판에 대한 대표적인 예언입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마태복음 24장 29에서 30절.
주님의 재림 때 통곡하는 사람들은 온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뿐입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스가랴 12장 10절.
그들은 자신들을 구해주려 재림하시는 메시아를 바라보며 2000년 전 자신들의 조상이 죽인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깨닫고 민족적인 회개를 하며 통곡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 때 이스라엘을 제외한 온 세상 사람들은 통곡은커녕 재림하시는 메시아를 대적하여 전쟁을 일으킬 뿐입니다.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계시록 16장 16절.
이제 다시 성구를 보세요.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마태복음 24장 29에서 30절.
아직도 위에 성구가 주님의 재림 때 이야기로 보이시는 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심판주를 바라보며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는 때는 앞으로 1000년 후인 7000년 역사 끝에 모든 죽은 가라지들이 부활하여 자신이 불못 지옥을 가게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울부짖는 백보좌 심판의 때밖에 없습니다.
위 성구의 그날 환난 후에라는 문장은 천년왕국 끝에 곡과 마곡의 전쟁 후 백보좌 심판의 때에라는 뜻인 것입니다. 성경의 단어 하나, 문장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자신이 추측한 내용과 비슷한 성구라고 해서 분명히 자신의 주장과 다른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자신 머릿속에 틀에 맞추어 끼워 넣는 해석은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계속하는 이유는 위 성구를 오해해서 성도들이 짐승의 권세 속에 환난을 겪은 후 휴거된다고 주장하는 일부 사람들 때문입니다. 성도들이 환난을 겪고 휴거된다고 주장하는 분들께 질문 드립니다. 당신은 당신의 자녀가 안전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까? 아니면 악한 자의 손아귀에 맡겨져 죽음의 공포 속에서 두려워하기를 바랍니까? 왜 자신은 절대로 그러지 않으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신의 자녀를 짐승의 권세에 내버려 두시어 죽음 앞에서 시험하시는 나쁜 아버지로 만드는 것이죠? 주님은 절대로 우리를 환난에 내버려 두실 분이 아닙니다. 증거를 보여드립니다. 증거 1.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21장 34에서 36절.
해석. 간절한 마음으로 나를 기다리는 모두를 환난 전에 데려가겠다. 증거 2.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계시록 3장 10절.
해석. 간절한 마음으로 나를 기다리는 모두를 환난 전에 데려가겠다. 위 해석에 이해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휴거를 받지 못하고 짐승의 환난에 남겨져 순교의 시험을 겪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주님을 깨어 기다리지 않고 하나님도 잊은 채 세상신이 베푼 환락 속에서 죄 실컷 지으며 살던 못난 자녀들 뿐입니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에 던지고. 계시록 2장 21에서 22절.
성도들이 환난을 겪고 휴거된다고 주장하는 분들께 두 번째 질문 드립니다.
주님은 분명히 주님 오실 때까지 아무도 눈치를 못 채고 삶을 살아가는 평화가 있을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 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마태복음 24장 37에서 40절.
그런데 왜 여러분은 우리가 대환란을 겪고 나서 주님이 오신다는 주장을 하며 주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시는 것이죠? 저는 저의 모든 주장을 성구의 증거 없이 이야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 다음 성구에 집중 부탁드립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스가랴 13장 8에서 9절.
해석. 온 세상의 3분의 1을 멸망시키고 3분의 1만을 남겨놓고 그 지역에 심판을 부어 내 백성을 단련시킬 것이다. 질문드립니다. 전 세계 3분의 1을 멸망시키시는 위성구가 성취된 적이 있나요? 위성구는 성취된 적이 없습니다. 전 세계 3분의 2가 멸망하는 무시무시한 일은 분명히 인류 역사 마지막 7년 환란 때에 벌어질 사건이죠. 그렇다면 7년 환란의 내용으로 가득 차 있는 요한계시록 안에 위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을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전 세계 3분의 2의 멸망은 계시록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고 저를 아시는 모든 분들이 제가 알린 내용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전 세계 3분의 2의 멸망 장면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지난 5년간 제가 알게 된 모든 사실을 마지막으로 외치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이 곧 오실 것이고 제 사역 역시 곧 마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제 목소리에 집중 부탁드립니다. 많이 놀라실 것입니다.
총정리 5부. 전 세계의 성경학자들에게 2부. The End.